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어쩌면 우리가 잊고 지냈을지도 모르는 아주 소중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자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역할과 기대를 마주합니다. 누군가의 부모, 자녀, 동료, 친구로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때로는 자신을 뒤로한 채 타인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왔죠. 더 잘해야 해, 더 완벽해야 해 라는 속삭임이 우리를 채찍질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문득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지? 나답게 사는 건 뭘까? 하는 질문 앞에서 막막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어쩌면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을 무겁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괜찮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그런 마음의 짐들을 잠시 내려놓고 여러분이라는 존재 자체가 얼마나 귀하고 충분한지 함께 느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과 잣대에 우리 자신을 맞추려 애씁니다. 이 정도는 되어야 해, 저렇게 살아야 성공한 거야 같은 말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비교하고 평가하게 만들죠. 어릴 적부터 우리는 평균이라는 이름 아래 끊임없이 평가받아 왔습니다. 시험 점수, 학교 성적, 심지어는 친구 관계까지도요. 사회에 나와서는 좋은 직장, 성공적인 커리어, 화목한 가정이라는 이상적인 틀에 우리를 끼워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잣대는 끊임없이 변하고 그 기준에 우리 모두가 완벽하게 들어맞을 수는 없습니다. 마치 유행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옷차림처럼 시대가 요구하는 완벽한 인간상 역시 계속해서 달라집니다. 어제의 성공 기준이 오늘의 실패 요인이 될 수도 있죠. 이런 외부의 기준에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저울질하는 동안 우리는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맙니다. 바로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말이죠. 남이 정해놓은 길을 걷느라 나만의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옆집 아이의 성적에 일희일비하고 동창의 SNS 속 화려한 삶에 박탈감을 느끼고 미디어에 비치는 이상적인 모습과 나를 비교하며 스스로를 초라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단 하나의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에게 맞는 옷이 있듯이 각자에게 맞는 삶의 방식이 존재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의 시선과 기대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남들이 보기에 어떠하든 내가 나로서 만족하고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굳이 남을 따라갈 필요도 없고 남보다 앞서 나갈 필요도 없습니다. 나의 속도에 맞춰 나의 방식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각자는 고유한 빛을 가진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 빛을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가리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대로 빛나면 됩니다. 억지로 다른 색을 입히려 하지 말고 여러분 본연의 색깔을 마음껏 드러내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하고 부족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못한 자신에게 실망하고 자책하기도 하죠. 어릴 적부터 우리는 실수하면 안 된다고 배웠고 실패는 곧 나쁜 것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사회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단점을 숨기려 애쓰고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완벽한 모습만을 보이려 애쓰다 보니 진정한 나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불완전함조차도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오히려 그 불완전함이 우리를 더 인간답게 만들고 서로에게 공감하며 의지할 수 있게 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만약 완벽한 사람이 있다면 오히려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위로를 얻지 못할 겁니다. 우리는 서로의 부족함을 보듬어주고 이해하며 함께 살아갑니다. 나의 단점이 누군가에게는 공감의 대상이 될 수 있고 나의 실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배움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넘어짐과 실수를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입니다. 어린아이가 걷기 위해 수없이 넘어지듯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지지 않고서는 결코 일어설 수 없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무엇이 부족했는지 배우고 다음번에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스스로의 부족한 면을 인정하고 포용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나는 원래 이래, 나는 이것밖에 안 되라는 자기 비난의 굴레에서 벗어나세요. 대신 이것이 나의 부족한 점이지만 괜찮아. 노력하면 나아질 수 있어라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이루어냈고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을 지금의 여러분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상처와 흉터들마저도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가 되고 그 이야기들은 다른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건네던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건넬 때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는 관대하면서도 유독 자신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 때가 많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하면 따뜻하게 안아주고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해주면서도 정작 내가 힘들어할 때는 겨우 이 정도에 흔들리다니 더 강해져야 해라며 스스로를 다그치죠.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잘했어, 수고했어, 괜찮아 라고 다정하게 말해주세요. 마치 가장 소중한 친구에게 말을 건네듯이요. 스스로의 감정을 깊이 들여다보고 힘들 때는 힘들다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슬플 때는 슬퍼하고 화가 날 때는 화를 내는 것이 자연스러운 감정의 흐름입니다. 이러한 감정들을 억누르지 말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나 자신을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 나 자신을 돌보는 것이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아끼고 사랑할 줄 알아야 타인에게도 진정한 사랑과 배려를 나눌 수 있습니다. 비어있는 그릇으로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물을 나눠줄 수 있겠습니까? 내가 먼저 나를 채워야만 타인에게도 흘러넘칠 수 있습니다. 내 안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나를 위한 시간을 마련하며 나에게 기쁨을 주는 일들을 찾아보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는 것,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햇살을 느끼며 산책하는 것, 이처럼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할 때 그 행복은 주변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결국 세상은 더 따뜻하고 밝은 곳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저는 여러분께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로 완벽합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채우려 애쓰거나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충분히 아름답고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모든 순간이 여러분을 만들었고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 여러분이라는 경이로운 존재를 탄생시켰습니다. 오늘부터는 여러분 자신을 가장 소중한 친구처럼 아끼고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경이로운지 매일매일 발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치겠지만 그때마다 스스로에게 괜찮아, 잘하고 있어 라고 속삭여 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할 겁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조금이나마 평온이 찾아오고 스스로를 더 깊이 사랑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는 자녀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자녀를 위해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잘 먹이고 입히고 교육해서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으로 키워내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목표이자 기쁨이었죠. 자녀의 성공이 곧 나의 성공이었고 자녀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했습니다. 때로는 나의 꿈이나 욕심은 잠시 접어둔 채 오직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을 겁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어느덧 자녀들은 어른이 되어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품을 떠나 독립하고 가정을 이루고 또 다른 생명을 키워내기도 하죠. 이제 우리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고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던 삶을 잠시 멈추고 돌아볼 시기가 왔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자녀에 대한 걱정과 책임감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힘들지는 않을까? 더 도와줘야 하는 건 아닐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하는 생각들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죠. 물론 자녀를 사랑하고 걱정하는 마음은 부모로서 당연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사랑과 걱정이 과해져서 우리 자신을 갉아먹거나 심지어 자녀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외면하곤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자녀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우리 자신과 자녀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하게 빛날 수 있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것은 바로 자녀의 삶에 대한 통제 욕구입니다. 우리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때로는 그들의 선택에 개입하고 우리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하며 심지어는 우리의 뜻대로 움직여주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녀는 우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온전히 자기만의 삶을 살아갈 독립적인 인격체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녀를 사랑하고 아낀다 해도 그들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자녀가 넘어지고 실수하더라도 그 과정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그들 자신의 몫입니다. 우리가 대신 넘어질 수도 없고 대신 아파해 줄 수도 없습니다. 물론 옆에서 응원하고 지지해 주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들의 삶에 너무 깊숙이 들어가려 한다면 오히려 자녀의 자율성을 침해하고 스스로 일어설 힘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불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녀에게는 자녀만의 속도와 방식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이 자녀에게는 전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이 부모를 사랑하지 않거나 부모에게 잘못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을 뿐입니다. 이제는 자녀의 삶을 자녀에게 온전히 맡겨주세요. 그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지고 스스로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믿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자녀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그들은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며 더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평생을 자녀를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다는 생각을 우리는 종종 합니다. 자녀의 학자금을 마련하느라 노후 준비를 소홀히 하고 자녀에게 더 좋은 것을 해주기 위해 우리의 욕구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부모라면 당연히 그래야지라는 사회적 기대 속에서 우리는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그 희생이라는 이름의 무거운 짐을 조금 내려놓을 때입니다. 물론 자녀를 위한 부모의 사랑과 헌신은 숭고한 가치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희생은 때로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의 지나친 희생은 자녀에게 알게 모르게 부담감을 지울 수 있고 부모 자신에게는 뒤늦은 후회와 허무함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독립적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과도한 경제적 지원이나 끊임없는 돌봄 없이도 얼마든지 자신의 삶을 잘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은 부모를 더욱 존경하고 스스로의 삶을 개척해 나갈 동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자녀에게 모든 것을 쏟아붓는 대신 나 자신을 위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데 집중하세요. 오랫동안 미뤄왔던 취미를 시작하거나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거나 여행을 떠나는 등 나 자신을 위한 작은 사치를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내가 행복하고 건강해야 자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삶을 충만하게 살아갈 때 자녀들은 부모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안도하고 자신들의 삶에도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5060세대는 훌륭한 부모 혹은 완벽한 부모라는 사회적 기대에 많은 영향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자녀의 성공은 부모의 능력으로 평가받고 자녀의 작은 문제라도 부모의 잘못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부모가 되기 위해 노력했고 혹시라도 부족한 점이 보이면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때로는 실수도 하고 서툰 부분도 있었겠지만 그것이 우리를 부족한 부모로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불완전함 속에서 자녀들은 부모의 인간적인 면을 보고 스스로 부족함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과연 좋은 부모였을까? 라는 질문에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마세요. 이미 여러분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것들을 주었습니다. 바로 사랑과 삶의 기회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노력 덕분에 이만큼 성장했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더 이상 완벽한 부모라는 허상에 갇혀 스스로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 지금은 오히려 자녀와의 관계를 어른 대 어른의 관계로 재정립할 시기입니다. 간섭과 조언보다는 경청과 지지로, 기대보다는 믿음으로 자녀를 대해보세요. 부모라는 이름의 무게를 조금 내려놓고 그저 자녀의 삶을 응원하는 든든한 조력자로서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때로는 먼저 손을 내밀기보다 자녀가 필요할 때 기댈 수 있는 어깨가 되어주는 것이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와 우리의 행복은 서로 다른 궤도에서 각자의 빛을 낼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자녀가 우리라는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이 아니라 스스로 빛을 내는 독립적인 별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내려놓음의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과도한 책임감과 걱정을 내려놓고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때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나의 꿈, 나의 행복, 나의 건강을 돌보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여러분이 행복하고 평온할 때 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자녀에게도 전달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그런 부모의 모습을 보며 나도 저렇게 멋지고 행복하게 나이 들고 싶다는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겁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였고 앞으로도 자녀에게 가장 든든한 존재로 남아 있을 겁니다. 다만 이제는 그 역할의 형태가 달라질 때가 된 것이죠. 이제는 여러분 자신에게 수고했어. 이제는 너의 삶을 살아도 괜찮아라고 다정하게 속삭여 주세요. 마지막으로 나를 위한 버킷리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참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의 책임, 자녀 양육, 가족 부양 등 우리 어깨 위에는 늘 무거운 짐들이 놓여 있었죠. 나보다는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당연했고 나의 꿈이나 취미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언젠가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하고 미뤄두었던 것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그 언젠가가 바로 지금입니다.
은퇴를 하셨거나 혹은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녀들도 이제는 스스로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고요. 비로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인생의 황금기가 찾아온 것이죠. 하지만 막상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거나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겠어? 하는 생각에 주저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은 나만의 꿈을 찾고 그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용기를 얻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의 인생 2막이 얼마나 멋지고 흥미진진할 수 있는지 함께 그려보는 시간 말이죠. 가장 먼저 할 일은 우리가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나 자신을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 열정을 쏟았던 일은 무엇이었는지, 해보고 싶었지만 상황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꿈은 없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학창 시절 좋아했던 과목, 취미로 즐겼던 악기 연주, 꼭 가보고 싶었던 여행지 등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스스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조차 잊어버린 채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탐색하면 됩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새로운 강좌를 들어볼 수도 있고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읽어볼 수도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조용히 내 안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낡은 보물지도를 들고 숨겨진 보물을 찾아가는 여정과 같습니다. 그 보물은 바로 진정한 나입니다. 잊고 지냈던 나의 재능과 열정, 그리고 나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는 것은 생각보다 큰 기쁨과 활력을 가져다 줄 겁니다. 내가 이런 걸 좋아했었지. 아, 나에게 이런 재능이 있었네? 하고 놀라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나이 들어서 뭘 새로 시작해? 아, 남들이 비웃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늦은 시작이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순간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은 우리를 젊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외국어 회화를 배우거나 악기를 다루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심지어는 바리스타 자격증에 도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익혀 손주들과 더 가깝게 소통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도 있죠. 처음 하는 일은 서툴고 어색할 수 있습니다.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우듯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완벽하게 해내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 과정 자체에서 우리는 큰 성취감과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의 시선에 갇히지 말고 오직 나 자신의 호기심과 열정을 따라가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새로운 경험들로 더욱 풍성해질 겁니다. 인생 2막은 혼자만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함께의 즐거움과 나눔의 가치를 발견하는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곁을 지켜준 배우자와 함께 로맨틱한 여행을 떠나거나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들과 동호회를 만들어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 얻을 수 있는 시너지는 우리의 삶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 겁니다. 또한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도 큰 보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재능 기부를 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멘토로서 젊은 세대에게 조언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지혜가 다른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우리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값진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나눔은 단순히 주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나에게 더 큰 기쁨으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5060세대는 젊은 날의 열정과 노년의 지혜를 모두 겸비한 가장 아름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나중에라는 말 뒤에 숨지 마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꿈들이 다시금 깨어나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샘솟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여러분만의 버킷리스트로 가득 채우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은 가장 멋지고 빛나는 여정이 될 겁니다. 여러분 모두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